힌지만 딱 꺾잖아요. 계속 보세요. 꺾다가 자, 그대로 이 라인대로 가도 이 길이에요. 그래서 one plane의 길이 한 번에 만들어져요. 여러분, 골프 스윙 중에서 가장 중요한 구간이 어딜까요? 바로 임팩트죠. 뭐 스윙이 좀 틀어지더라도 임팩트 때 정확히 공을 맞출 수만 있다면 공은 똑바로 멀리 갈 수밖에 없거든요. 자, 근데 이 임팩트에서 가장 중요한 동작이 있어요. 바로 오른쪽 힌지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오른쪽 힌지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오른쪽 힌지의 느낌이랑 힌지가 없이 치는 느낌을 좀 보여드릴게요. 오른쪽 힌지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꺾는 걸 힌지라고 하는데, 자, 이런 느낌이에요. 이 느낌. 자, 이 느낌으로 했다가 체중 이동하면서 때리면, 자, 이 느낌이에요. 자, 꺾었다가, 자, 꺾었다가, 보세요. 근데 여기서 힌지가 없이 때려보면 어떠냐면, 이 꺾임이 없이 그냥 이렇게 때려볼게요. 자, 이게 이런 느낌이죠. 자, 이렇게 갔다가 힌지를 안 꺾고 때려보면은 세게 때려볼게요. 진짜. 아, 여러분 어떠셨어요? 오른쪽 힌지를 꺾었다가 던진다고 하면은 공을 던질 때도 뭔가 확실하게 스냅을 빵 줄 수 있고요. 근데 힌지가 없었던 스윙은 두 번째 스윙이죠. 여기서 제가 공을 던지는데 오른쪽이 꺾이는 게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던지려고 해도 힘을 못 받아요. 오른쪽 손등이 꺾여야 뭔가 내가 체중 이동 하더라도 쳐낼 수가 있어요. 손뼉을 이렇게. 그죠? 근데 힌지가 없다고 하면은 소리가 어떠세요? 소리를 강하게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오른쪽 힌지가 확실하게 잘 꺾여야 여러분들이 확실한 임팩트, 이 손뼉 치는 이 소리를 더 크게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임팩트거든요. 요렇게 body turn을 하던 arm swing을 하던 오른쪽 힌지가 정말 중요해요. 지금부터 이 힌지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집중하셔야 돼요. 자, 오른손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맨손을 빼주세요. 자, 그대로 여기 두 손가락을 살짝 이렇게 뭔가 고리 걸듯이 살짝만 접어주세요. 자, 그대로 엄지를 반 정도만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이 상태로 이 두 개의 손가락을 손등 쪽으로 제끼는 거예요. 이렇게. 자, 제끼면서 도톰한 대로 밀어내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오른팔이 쫙 펴지거든요. 밀어내는 느낌이 나와요. 그렇게 되면 느낌상 약간 이렇게 사선의 길이 나옵니다. 이렇게 약간 사선의 길로 이런 식으로 제끼는 거예요. 자, 이거를 천천히 가면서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걸려 있거든요. 쭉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죠? 그러면 손등이 반이 어디서든 볼 수가 있거든요. 자, 그대로 다운스윙 들어가면, 자, 그대로 그대로 오는 걸 lagging이라고 하죠. 자, 이 상태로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맞는 거예요. 자, 클럽을 잡고 보여드리면 두 개를 걸고 비틀면서 가면 이렇게 팔꿈치가 이렇게 펴져요. 자, 그대로 백을 가면 헤드랑 보이시죠? 이런 느낌. 바깥쪽을 보고 있죠? 자, 이대로 하체가 돌아가면서 유지하고 쭉 돌면은 이렇게 임팩트가 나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시겠죠? 음. 이렇게. 그래서 오른손은 잡고 미는 느낌. 이제 왼손은 어떠냐면 보잉 동작이 나오거든요. 그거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돼요. 약간 사선으로 꺾어 놓고 이렇게 오른손이 들어갈 때 왼손이 말리는 형태가 나타나요. 보이세요? 이렇게. 이러면서 약간 꺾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왼손은 지렛대 역할을 하는 거죠. 자, 이렇게. 이게 옆에서 봤을 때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확실하게 나오거든요. 잘 보세요. 어드레스를 잡았죠. 그럼 옆에서 보면은 샤프트 라인이 딱 어느 누구든 하나의 궤도가 형성이 돼요. 이 샤프트 라인으로. 자, 그럼 여기서 오른쪽 힌지만 꺾으면 어떠세요? 한 길로 다니죠. 자, 이 상태로 제가 조금 더 어깨 턴을 해보면 이 길로 다녀요. 보이세요? 약간 사선의 길이 잘 나오죠. 근데 여기서 코킹을 먼저 쓰잖아요. 그러면 코킹하면 어떻게 돼요? 바로 궤도가 앞쪽으로 바뀌죠. 이렇게 앞으로 굉장히 수직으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깎게 되면은 이렇게 치거나 아니면 이렇게 밀리는 동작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코킹을 먼저 쓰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냐면 코킹을 했다가 다시 돌려요. 그러니까 당연히 판도 틀어지고. 근데 이 오른쪽 힌지를 힌지만 딱 꺾잖아요. 계속 보세요. 꺾다가 자, 그대로 이 라인대로 가도 이 길이에요. 그래서 one plane의 길이 한 번에 만들어져요. 그때 왼손은 아무것도 안 한 거예요. 따라온 거예요. 지렛대 역할. 그냥 요렇게 해요. 자, 맞죠? 자, 그대로 제가 체중 이동을 하면서 치면은 오른쪽만 꺾어서 친 거거든요. 계속. 자, 하나, 둘 꺾었어요. 꺾다가 오른쪽에 돌아놓고 체중 이동. 힌지만 꺾었는데 확실하게 임팩트가 맞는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었을 거예요. 이렇게 오른쪽 힌지만 해도 정말 백스윙이 너무 쉽게 만들어지고 임팩트가 편안해지는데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어드레스를 잡아준 상태에서 아까 알려드린 대로 계속 꺾어요. 여기를 밀어주는 느낌. 그럼 오른 팔꿈치가 쫙 펴지거든요. 이렇게. 자, 그런 느낌으로 한 세 번 정도 하세요. 그때 오른팔에 힘을 딱 줘야 돼요. 여기를 기부스했다 생각하고 대신 왼손은 힘이 없어야 돼요. 오른쪽으로 꺾어요. 이렇게 꺾다가 자, 그대로 한 세 번 정도 꺾어요. 약간 이렇게 사선이거든요. 사선으로 이렇게 꺾다가 자, 그대로 여기까지. 오른팔 쫙 펴야 돼요. 왼팔 힘 빼고. 그럼 아크가 나옵니다. 요 정도까지. 자, 오른쪽 가슴 살짝 이렇게 꺾다가 여기가 불편할 거예요. 그만큼 오른쪽 어깨 돌아주면서 하나, 세 번 정도 하다가 셋, 체중 이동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체중 이동 빵. 자, 여기서 난 체중 이동이 잘 모르겠다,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체중 이동 편을 참고하시면 돼요. 약간 미국에서 첫 레슨 받은 이 연습 방법이거든요. 그냥 엉덩이만 밀면 되긴 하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그때 오른팔 기부스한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체중 이동 빵. 이렇게. 여기서는 오른팔이 여기 힌지가 나오면서 오른팔을 쫙 폈단 말이에요. 그래서 백스윙 때 오른쪽 가슴이 안 돌면 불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돌아주는 느낌. 그대로 백스윙도 이게 bending이 없어가지고 많이 못 가거든요. 자동 bending이 되니까 한 요 정도에서 그냥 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럼 드라이버도 연결할 수가 있는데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저번 시간에 알려드렸죠? 스탠스를 최대한 벌리고 틸트를 만들어요. 오른쪽 많이 기울여 놔야 돼요. 이 상태로 오른쪽 힌지를 꺾어요. 자, 꺾으면 아이언에 비해서 좀 더 뒤로 가게 되고 조금 이렇게 완만한 궤도가 만들어지거든요. 자, 꺾었고 꺾고 꺾어놨다가 엉덩이가 이동을 하면서 그대로 풀어주면 이렇게. 그러니까 풀어줄 때는 드라이버는 위로 올라가면서 쳐야 되니까 내려친다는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이 오른손등이 꺾였다가 옆구리 쪽에서 이렇게 친다는 느낌이 나야 돼요. 이렇게. 왼쪽이 좀 돌아주면 좋죠? 이렇게. 저번 시간에 알려드린 왼쪽 회전 이 느낌으로 딱 쳐주면 머리가 뒤에 잘 남아있으면서 드라이버도 연결할 수가 있을 거예요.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스탠스 넓게 기울이고 꺾고 꺾고. 당연히 오른쪽 어깨가 돌아야 불편하지가 않아요. 둘, 최대한 버티고 버틴 거예요. 저도 이 상태로 엉덩이가 회전하면서 이쯤에서 딱 이렇게 이렇게 힌지를 사용하는 방법을 드라이버까지 연결할 수가 있는데요. 이 힌지를 사용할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왼손이에요. 왼손이 보잉 동작이 나와야 되는데 뭐 팔을 너무 핀다던가 코킹을 같이 들어가면 할 수가 없어요. 코킹과 힌지는 같이 들어가기 너무 어렵거든요. 그래서 왼손의 힘을 최대한 빼고 오른팔로만 한다는 느낌이 나와야 돼요. 이런 식으로. 마지막 한 가지는, 자, 공을 칠 때 여기가 최저점이 아니고 왼쪽이 최저점이에요. 그래서 공이 바로 맞고 여기서 땅이 파였다가 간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더 정확한 임팩트가 나와요. 이렇게 여러분 one plane body turn에서는 오른쪽 힌지 그리고 하체를 사용해서 한 번에 피니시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쪽 힌지만 잘 꺾어도 완벽한 백스윙이 나오니까 이렇게 백스윙 만들어서 하체로 한 번에 치게 되면은 골프가 굉장히 편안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골프 시즌이 한 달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하체 사용 방법 그리고 오른쪽 힌지 잘 만들어서 한 달 정도 연습을 하신다면 여러분들 올해 골프가 굉장히 편안한 골프를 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